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1월 7일 새벽 4시 50분이에요. 2021년이 된 지도 정말 어제 같은데 벌써 7일이나 됐네요. 눈이 지금 많이 온다는데 눈, 교통, 운전, 자, 내일 아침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시작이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한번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개인적인 두통이 좀 심해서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저희 방송이 좀 그냥 좀 약간 쿨한 척, 이렇게 시크한 척 해도 사실 신경이 많이 쓰여요. 저희 공부방 분들, 또 단톡방 분들, 그런 분들 이제 수많은 분들을 챙겨드리다 보면 여러분들은 그 챙겨드리는 게 썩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 딴에는 그래도 꽤나 많은 신경을 쓰고, 최근에 또 오미세고를 필두로 한 오미세고도 2,500원에도 얘기를 하고, 아이콘도 최근에 좀 괜찮다 말씀드리고, 에이다도 뭐 나쁘지 않다, 뭐 리플도 반등을 할 거다, 근데 이더도 뭐 굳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리면서 그런 걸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시황이 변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찮으시더라도 이 방송이 15분에서 20분 정도 되잖아요. 뭐 샤워를 하시면서 들으시던지, 뭐 아침에 준비를 하면서 들으시던지, 그래도 좀 꼼꼼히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황이 변할 때도 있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말하고 나서 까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저희 톡방을 통해서 혹은 뭐 개인톡을 통해서라도 다시 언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시작에 앞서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1월달 고점 신호를 낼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조정이 나오고 나서 그래서 한 말씀 다시 드렸던 게, 죄송합니다. 드렸던 게 한 번에 또 무너질 흐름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큰 반등을 다시 해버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 물량을 넘기고 있다. 그리고 세력이라는 존재들이 이제 분명히 존재할 텐데 30% 정도의 물량은 넘겼다고 보여진다. 한 70% 남아있는 걸로 보여진다. 거래량이 아직 강력하게 터지지가 않았다. 그래서 5천만 원은 또 아직도 열어둬도 될 그럴 만한 흐름이 되고 있고, 우리 단톡방 비밀번호인 5만 달러도 꿈은 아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물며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알트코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던 것 같거든요. 알트코인들은 굳이 이제 이더, 굳이 이더를 이라는 표현을 이제 썼던 게 무슨 말이냐면, 이더는 많이 왔어요. 아직도 150까지는 올라갈 여지가 있지만 현재 이더의 상승률보다 다른 종목들의 상승률이 더 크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또 최근에 이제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아이콘을 좀 보시게 된다면, 상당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거의 50% 가깝게 제가 400원대 말씀드렸기 때문에 불과 며칠 사이에 지금 700원이 넘어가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잘 제가 그냥 편하게 추천할 수 있는 종목들이잖아요. 그죠? 잘 보세요. 제가 하고 하다가 좀 우물쭈물하고, 그리고 퀀텀, 제가 말씀드린 퀀텀조차도 상당히 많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조금 퀀텀 조금 약하게 하지만 그래서 퀀텀도 이거 꽤나 괜찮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퀀텀도 조금은 뭐 살짝은 매수 잡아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알트 시장이 지금 현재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 드리고 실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리플도 사실 굳이 리플을, 그러니까 리플이 나쁘다 이게 아니라 희망은 있는데 굳이 리플을 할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 자꾸 드리잖아요. 그죠? 물론 뭐 200원 정도에서 그때 말씀드릴 때 사셨던 분들이라면 뭐 꽤나 그럴싸한 괜찮은 뭐 반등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사실 다른 종목들이 더 좋은데 굳이 리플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에이다가 나쁘지 않다, 괜찮다는 말씀드리고 에이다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었고, 그리고 뭐 등등등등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아직까지도 명확한 고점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다. 그래서 여기 상방에 좀 더 여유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또 비트코인 매수를 못 하셨다면, 이 눌림목에서 못 잡으셨다면 지금 따라붙는 건 또 껄끄럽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껄끄럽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다른 거 하셔도 되잖아요. 그죠? 다른 거 보시면 돼요. 그리고 최근에 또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또 소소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사실 뭐 물반 고기 반이잖아요. 그죠? 물반 고기 반인데도 그 와중에도 이제 바닥을 긴 종목들이 있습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지금 밀크라던가 이런 건 미동도 안 해요. 그래서 좀 세력이 들어오고 매집이 될 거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종목들도 있습니다만, 여러분들한테 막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뭐 그렇게 제가 그 어깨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두통이 너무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도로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사실 1월, 2월, 2월 달 정도의 상승장에 대한 이야기 많이 드렸었고, 상승장의 가능성이 크다. 근데 지금 1월 달부터도 계속 생각하고 지난번에 전조파동일 것이다 라는 말씀드리고 계속 비트 상승하고 있었으니까 그렇게 좀 되고, 라이트코인은 일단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라이트코인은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나중에 또 이 가격대나 지금 이 주봉상 이런 이평 이파 잘 상승한다면 그때 또 매수를 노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장은 영원하니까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공부방에도 한 분이 이제 졸업을 하셨죠. 졸업 비슷하게 하셨는데 이제 과거에 많은 빚을 갖고 있으셨나 봐요. 투자를 하시다가. 그래서 이번에는 그 원금을 거의 다 채우시고 조금 남았대요. 아주 조금. 워낙 하락장대 많이 일어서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제 원금을 거의 다 확보를 하고, 나 한쌤 저 일단 대출을 갚고 나중에 이제 열심히 해서 조만간에 다 갚을 수 있을 것 같다. 고맙다. 나중에 다시 돌아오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떠나가셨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많은 분들이 돈을 벌고 있을 겁니다. 지금 상승장에서 많이 벌고 있겠지만 간과해서는 안 될 것들은 여러분들이 과거 우리가 2017년 말 2018년 초에 시작하신 분들은 아직 그렇게 많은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 없을 가능성이 커요. 제 말이 혹시 맞는지 틀렸는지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많이 벌지 못하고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워낙 많은 돈을 잃으셨거든요. 실수, 헛짓을 많이 하셨다고요. 그리고 이 상승장에 내가 넣을 돈이 없어서 그 돈을 인출하셔서 쓰고 좌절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올해 작년 여름이나 이런 상승장이 시작되기 전에 들어오신 분들은 무조건 돈을 벌었겠죠. 많이 벌었냐 적게 벌었냐의 문제고 거의 돈을 버셨을 겁니다만, 우리 2017년 말 2018년 초, 그러니까 그 비트가 2800만 쳤을 때, 알트가 엄청난 펌핑이 왔을 때, 리플이 4,000원 넘어갔을 때, 그때 들어오신 분들은 아직도 내 계좌는 언제 올라가냐, 이 리플은 왜 끄떡도 하지 않습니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될 거라는 거지. 그래서 항상 매매를 하실 적에 현명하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언제 관심을 가지느냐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려왔었고, 그 경우가 설령 거기서 반등을 하지 않고 하락방으로 빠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엄청난 이런 그런 시장 속에서 어떠한 시그널이 도달했을 때는 과감하게 청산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는 크게 드릴 말씀이 없어요. 비트코인 또 아직까지 거기서 군 이야기는 할 필요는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고, 지금 다시 한번 진행이 되고 나중에 시간이 꽤나 오래 지나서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벌벤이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되면 그때 매수를 노리시는 게 좋겠고, 지금 너무 많은 상승을 하고 있다. 하지만 아직도 거래가 여기에 물량을 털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닌 말로 비트의 세력은 아직도 이걸 떡락시킬 생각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물량 한번 떠넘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나중에 이런 급락이 등장하고 나면 안타까운 얘기지만 죄송하지만 이걸 두 대 맞으셔야 돼요. 근데 이 횡보 구간은 저는 그 하락장이 아니라 알트코인의 아주 강력한 펌핑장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주 강력한 펌핑장. 그 가능성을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시고, 그죠? 그리고 나서 비트가 이래서 하다가 비트가 이렇게 또 오리면 이때 물량을 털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비트는 아직도 남은 물량은 계속 들고 계십시오. 제가 여기서 계좌 관리가 끝났고, 그죠? 계좌 관리가 대충 여기서 끝났잖아요. 일부 다 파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부 다 파셨던 분들이 계시고, 가만히 내버려 두십시오. 가만히.
남은 물량 절대 손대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엄청난 30%, 4천만 원이 30%면 얼마가 되죠? 한 1,100, 1,500만 원 정도가 되나요? 계산이 안 돼도 400, 4천, 2,800만 원. 그러니까 1,000만 원 이상 빠지고 나면 그때 대화를 합시다. 비트코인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은 30% 정도 빠질 흐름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면, 제가 그 시간을 잠지를 하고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다면, 좋겠지만, 지금은 일단은 여기보다는 요거는 더 먼저 바라볼 가능성이 일단은 큽니다. 4천 한 이 정도? 그러니까 4만 달러를 터치할 가능성이 일단 조금 더 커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더도 꽤나 상승을 잘 하고 주고 있고, 그쵸? 비트코인 다 스텔라 루멘 지금 현재 대장이죠, 그죠? 스텔라 루멘 리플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면서 넘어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스텔라 루멘 지금은 이제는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더리움은 125만 원, 그리고 이 스텔라 루멘 300원 이미 꽤 오래전에 예언을 했단 말이에요. 꽤 오래전에 80원에서 얘기하지 않았나요? 80원에 이때 스텔라 루멘은 마지막 인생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습니다라는 말씀 여기서 이거에 드렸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할 말이 없는 거야 별로. 그죠? 물론 리플같이 무너져버린 종목도 있지만 스텔라같이 가버리는 종목도 있고, 지금 이제 스텔라는 이제는 건드리지 마세요. 왜냐면 더 안 갈 거기 때문에 건드리는 게 아니고 이미 목표가에 다 도달을 했어요. 저희가 여기서 공부했던 거 다 도달했고, 이거는 수익을 가져간 사람들 특권이에요. 여기서 산 사람들의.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은 여기서 잡았어야 돼. 그지? 그렇지? 그치? 내가 하려다가 참았네. 또 나중에 더 장기적으로, 더 장기적으로 좋을 수 있겠죠. 그죠? 이거도 더 좋을 수 있을 거지만, 어쨌든 요 정도 모습이 나왔다라는 건 이제는 조금 이제 이런 모습이 나와야 뭐 대화가 되든지, 여기서 뭐 이렇게 가더라도 뭐 몰라. 하여튼 이까지 열리긴 할 텐데 지금 바로 갈지는 미지수입니다. 여기서 보여줬던 매집의 흐름이 바로 여기 700을 살려줄 건가에 대해서는 조금 소극적이에요. 나중에 가능성이 있겠지만 이제 일단은 현재는 스텔라는 이제는 또 일단은 뭐 굳이 이제 스텔라를, 그러니까 스텔라 떨어질 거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굳이 스텔라를 다른 거 먹을 거 많은데 굳이 스텔라를, 이더도 다른 거 먹을 거 많은데 굳이 이더를 지금은, 나중에 이더를 다시 사셔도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더리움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더리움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더리움을 여기서 이 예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렸었죠. 당시에 여기서 엄청 많이 이더리움 노래를 불렀고 50만원. 그래서 여기도 이더리움 노래를 불렀고 여기서도 이더리움에 대한 괜찮은 이야기다. 제가 32만 안 왔으면 너무 아깝긴 한데 제 성격상 풀로 들을 거 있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더 얘기를 하면서 여기 크다. 그래서 이더는 아직도 5파가 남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샀는 분들, 미리 이미 들고 있는 분들도 팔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다시 갈 가능성이 커. 그리고 여기를 노리시면 되고, 여기 나중에 150만 원을 터치해서 200까지 가는 흐름 더 이상. 그리고 이게 이제 다시 좋은 파동이니까 또 나중에 조정이 나오면 또 매수해도 되고, 이 웨이브를 잡아먹을 수 있는 실력자들은 이 웨이브를 다 잡아먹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등장할 텐데, 잘 모르시면 이제 지금 존버하시면 되고, 이런 말씀 드려도 잘 모르면 존버해라. 이제는 이제 존버 얘기할 수 있다. 여기서 존버하는 게 아니라 존버는 이런 데서 하는 거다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려왔단 말이죠. 그 중에서 트레이딩 할 때만 하고, 그래서 트레이딩 하다 보면 실제로 존버하는 사람보다 수익률이 더 낮아질 수도 있다. 하지만 트레이딩의 좋은 점은 하락이 왔을 때 피해갈 수도 있다. 이 장점이라고 하겠죠. 제가 갖고 있는 원칙상의 트레이딩은. 그쵸? 그래서 어쨌든 이더리움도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거래가 많이 들어왔죠? 그죠? 자, 거래 이렇게 많이 들어왔으면 이 다음 고점은 단기적인 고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는 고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여기 물량이 이제는 한 반 가까이 털렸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반 정도. 거래량 터진 시점 보면 뭔가 재밌는 흐름이 등장을 합니다. 그죠? 완벽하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그래서 이더리움은 또 굳이 한 마지막 웨이브 5파 정도가 남아있다라고 보여지고 5파를 확인하고 나서는 이 조정기는 이제 또 한 2에서 3년 정도의 긴 횡보성 조정기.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베스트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2, 3년 정도 횡보기에 또 여러분들을 또 공부방으로 이끌고 와서 제가 열심히 가르쳐드리고, 나중에 운이 좋다면 비트코인 1억이 올라가는 그런 시점에 이더리움 1000만 원이 가는 시점, 그런 시황을 하면서 우리가 중간에 매매를 하면서 또 부업으로 솔솔하게 즐겨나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려나가겠죠. 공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밑에 공지 안내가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공방 안내가 있는데, 사실 이제 이번 달부터는 금액을 조금 많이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올려도 제가 그 금액을 충분히 커버 쳐드릴 수 있을 거라는 판단에 올린 겁니다. 지난달에 좀 적었고요. 그죠? 그래서 뭐 일단 올렸고, 사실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리딩도 금액집니다만 사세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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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얼마 매수 이렇게 이 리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요거 좀 괜찮으니까 살펴보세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거나, 아니면 손절 얼마 좀 주고 이렇게 지금 들어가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계좌 올라가면 계좌 관리하세요라고 말하고 치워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는 반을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그죠? 사는 거 파는 거 둘 중에 제가 하나는 해드릴 수 있겠지만 파는 나머지 하나는 여러분들이 계좌 관리 하셔야죠.
선택장애 생기시면 안 되잖아요. 별말로 할 건 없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대응하는 요령들을 알려드리고, 차트 보는 아주 기본적인 눈 정도는 생기실 거고, 나중에 주식 차트를 보시면서도 코인 차트를 보시면서도 아마 그 작은 잡주들의 일확천금을 노리시는 게 아니라 차트를 보면서 소소한 즐거움이 아마 조금씩 조금씩 보이면서 신기함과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을 만들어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 노크 많이 해주시고요. 최대한 많이 제가 갖고 있는 동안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튼 이렇게 정리가 됐고, 리플도 구태의를 하긴 아니지만 일단 반등을 진행하고 있으니 희망을 유지하고 있어도 된다. 희망 가져도 된다. 그렇죠? 그리고 이오스도 제가 들고 있는 부분 말씀드렸죠. 좀 올라가네요. 그죠? 이오스. 이게 뭡니까? 그죠? 그냥 다 들고 있는 거지 뭐. <laughs> 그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급등 빠지고 있고, 상당히 일단은 뭐 넴, 어쨌든 넴도 다 그렇고 전반적으로 다 반등하고 있죠. 물론 제가 언급드렸던 종목들은 뭐 챙겨드리겠지만 제가 굳이 아는 거가 다 일일이 분석하기 사실 버거우니까 그러고 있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이제는 반등을 할 수 있는 흐름. 제가 리플을 이더리움 클래식과 유사한 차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리플이 앞으로 가져가야 될 흐름이 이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2월 정도에 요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어요. 2월에서 3월 사이 그 정도. 그러니까 이 리플 차트랑 이 차트랑 비교해 보시오. 요 구간을 지금 리플 요 정도 구간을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한 400원 한번 치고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한번 가는 그림. 요 그림을 좀 생각을 해보시고, 꽤나 이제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차트는 다 반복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나 stochastic 모양이나 이더리움 클래식이랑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꽤 이제 그런 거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100%는 아니지만 꽤나 유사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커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체인링크도 최근에 관심을 가져도 좋다. 괜찮네. 그냥 여기 손절 주고 한번 들어가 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 하고 지금 엄청난 상승 보여줬습니다. 그죠? 12,000원짜리 2만원 갔으면 거의 100% 아닙니까? 그죠? 15,000원 정도 넘어가면 사도 된다 그랬는데, 그죠? 지금 사가지고 2만원 치고 왔으면 뭐 얼마입니까 이게? 50% 가까이 22,000원이니까 50% 상승 같은 상승을 보여주고 이제 죽는 겁니다. 그럼 이제 체인링크 나는 모른다라고 말을 하겠죠. 가만히 들고 있다 깨지면 나는 몰라요. 몰래 왜? 제 시황상, 제 원칙상 여기 어딘가에 무조건 계좌 관리가 돼야 되거든요. 지금이라도 일부를 팔아야 된다고. 일부를 팔아서 여기 손절을 주셔야 된다고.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 그렇게 하면 그냥 주구장창 돈이 벌리는데 뭐 굳이 물려서 나중에 허우적거릴 필요 없잖아요. 오미세고 마찬가지입니다. 오미세고 좋죠?
할 게 없어요. 할 게. 솔직한 말로 재수 없겠지만 시황 적중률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좀 높기 때문에 2,000원대 사도 된다 했잖아. 그리고 제가 여기서 제가 오미세고 여기서 사가지고 6,000원 정도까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해서 6,000원 살짝 못 갔죠. 그리고 제가 오미세고 이제 안 볼란다 안 볼란다 하다가 요 구간에서 2,000원 또 오면 한번 사보세요 라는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바로 이렇게 쭉쭉쭉쭉 갈까? 그건 몰라요. 그건 몰라요. 알 수 없어요. 그럼 계좌 관리하는 거지. 스토캐스틱 모양 나쁘지 않다는 거지 지금 현재. 그렇죠? 제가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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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좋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그러면은 사실 이렇게 가는 게 더 좋겠죠. 또 그럼 계좌 관리 적다. 그러니까 일부를 팔아버리면 돼요. 여기서 산 거는 일부를 팔고 남은 물량 들고 있으면 되잖아. 굳이 다 팔 필요 하나도 없다고. 다 먹으려고 살 필요도 없다고. 그게 욕심이라고. 여러분들 욕심 없다고 말하지만 고점 저점을 맞추려고 할 생각 자체가 필요가 없다고. 죄송하지만 꼬면 좋고 아니면 말고 더 미끼를 툭툭 던져놓겠지. 밑바닥에 덫을 깔아놓고 이 중에 덫 까는 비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정찰병 아닙니까? 그 덫에 두 개만 걸려도 이득이잖아요. 이거 날려먹어도 되잖아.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기분 나쁘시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지금 상승장이라서 뭐 사실 뭐 그런 게 뭐 시에 와닿겠냐마는 한 두고 보십시오. 언젠가 한번 빠질. 퀀텀 마찬가지. 그죠? 2,500원 정도에서 퀀텀 이야기하면서 제가 그래도 퀀텀은 이렇게 했었죠. 여러분이 노리는 타이밍을 보시면 언제 노려야 되는지 항상, 항상 언제 노려야 되는 답이 나오죠. 그죠? 언제. 그러니까 이런 데서 노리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첫 파동 구경하고 나서 노리면 돼요. 그래야 손절이 더 짧아지고요. 그죠? 손절이 좀 짧아지고 상대적으로 짧아지고 손절이 나올 수도 있지. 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기대값이 높은 아주 긍정적인 매매가 진행이 된다니까. 그죠? 요렇게 거래가 터진 건 고점 신호가 아니라 이제 매물대 돌파할 때 항상 거래가 좀 터집니다. 왜? 물량을 뺏어 먹기 때문에 여기 물린 사람들이 던지거든요. 그래서 해서 다시 나중에 가게 되면 트론 퀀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사실 퀀텀은 너무 신규로 막 하고 그러지는 마시고 조금 아주 소액으로만 즐기시는 용도, 비트 이더로 수익이 난 부분을 일부 청산하셔서 즐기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콘 상당하죠. 이번에 최근에 한쌤 추천 종목입니다. 그죠? 아이콘 요때 추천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서 좀 추천드렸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서비스 점검이네요. 이거 아까보라 네, 방송 <laughs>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뭐 대충 보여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아이콘 안 나오나 저기 이거 거기서 바꿀 수 있나요? 아, 됐다. 그렇죠. Divergence가 등장할 때 그때 노리는 거야.
진짜 별거 없죠. 이거 보고 하나씩 추천드린 거예요. 제가 이거 보고 일봉 차트를 봤거든요. 이렇게 봤더니 이렇게 괜찮아. 이렇게 나오더라고. 여기잖아. 여기였나? 그래. 근데 저는 좀 늦게 샀어요. 500, 400 얼마에 샀지? 470원 정도 여기서 산 것 같아요. 그죠? 여기서 산 것 같은데 여기 샀으면 거의 2배 가까이 올랐네요. 700원까지 갔으니까. 요 모습인 거라. 그래서 산 거야. 별거 없어요. 그리고 제가 계좌 관리를 했죠. 계좌 관리를 한 건 뭐냐면 주봉 다시 돌아가 보면 요 일봉 라인에 도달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부 판 거예요. 그리고 요 손절 딱 걸어두고 끝나는 거예요. 이제. 에어컨 난 더 이상 안 파는 거야. 얼마나 쉬워요, 여러분들. 언제 노려야 될지 정확하죠. 우리 공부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될 때 노린다? 그쵸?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될 때 노린다? 저 어떤 모습입니까? 이동평균선이? 일봉 이동평균선이. 아, 뻔하잖아요. 이제 지겹잖아요. 그죠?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될 때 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환하려고 할 때 노린다고. 물반 고기 반이 시장이라고. 그쵸? 자, 뭐 서비스 점검 때문에 더 이상 방송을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이 정도 하고 마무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내일 아침 출근길 조심하십시오. 운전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